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히로입니다. 오늘부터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게 좀 자체가 어색해서 지금껏 계속 미뤄왔었는데요. 코로나도 계속 끝나지 않고 다들 여러분들이 집에만 있으니까 이렇게라도 도움이 좀 돼야겠다는 생각에 큰맘 먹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마 면접술사는 <laughs> 제가 이렇게 축 처지게 하는 줄 알면 당장 때려치라고 할 것 같지만 그래도 그냥 못하면 못하는 대로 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저희 수리능력 문제를 먼저 한 문제 풀어볼 텐데요. 뭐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어, 오늘부터 한 문제씩 풀어보고 어떻게 풀면 좋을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제가 한 문제를 풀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풀 때, 음, 뒷자리 반올림을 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보기를 먼저 보죠. 그래서 점 이, 점 삼, 점 일, 점 이 그러면 뺄셈 해야 되니까 칠십이에 음, 공구삼. 네, 이게 이제 갭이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푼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하나씩 어떻게 풀었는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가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풀었는지를 하나씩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반올림하라고 하는 문제는 대부분 이제 계산을 시키는 문제겠죠. 저희한테 열심히 이제 계산을 하라는 문제일 거고, 아마 어림 계산을 하지 말라는 뭐 약간 경고 같은 <laughs> 그런 지문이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막 엄청 빡세게 문제를 풀기 시작을 하는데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엔 뭐 보기가 이런 식으로 좀 짜여져 있으면 이 보기를 많이 대입을 하는 편이에요. 일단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일단 기역을 먼저 보시면 이 기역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지금 증감률이니까 어, 오이공칠이에서 오공구공육으로 이제 감소했던 감소율을 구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 감소율을 구한다라고 생각해보면 일단 갭을 먼저 구해야겠죠. 갭은 지금 일단 칠십이 먼저 빠지고 그럼 오만 이천이 될 거고, 거기에서 다시 어, 일공구육, 네, 요만큼 빠지나요? 일공구사죠. 요만큼이 빠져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육, 일, 일. 네. 그래서 갭이 일일육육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증가율을 구한다라고 하는 건 이런 거죠. 감소율이죠. 감소율을 구한다라고 하면 감소율은 보통 이렇게 구하겠죠. 오이공칠이 분의 일일육육, 얘가 이제 몇 퍼센트냐 이렇게 이제 구하는 게 지금 여기에서 물어보는 이 점 이냐 아니면 이 점 삼이냐 이걸 구하라고 하는 거랑 이제 똑같은 내용일 텐데요. 어, 여기에서 지금 이 분수 자체를 그냥 나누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거 자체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나눗셈이기 때문이거든요. 이거 나눗셈을 나눗셈으로 풀지 않고 곱셈으로 풀면 조금 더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게 저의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어, 네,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곱셈으로 풀 수 있냐? 이렇게 이제 풀 수 있겠죠. 일일육육은 얘가 이쪽으로 곱해지니까 오이공칠이 곱하기 몇 퍼센트야? 이렇게 이제 구할 건데요. 얘를 만약에 그냥 이렇게 놓고 보면 좀 어려우니까요. 바로 대입을 해보는 거죠. 지금 여기에 이 점 이 아니면 이 점 삼 둘 중에 하나니까 이 점 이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구해야 되는 건 이런 거거든요. 지금 일일육육이 크냐 아니면 오이공칠이에서 이 점 이 퍼센트를 곱한 게 더 크냐, 이게 이 개념이니까요. 얘를 이제 계산을 해보는 거죠. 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계산 자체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일 퍼센트는 얼마냐? 그러니까 오이공칠이의 일 퍼센트가 얼마냐 라고 하면 오이공 점 칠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다시 또 일 퍼센트 하면 오이공 점 칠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즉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퍼센트를 구해라 라고 하면 그냥 여기에서 곱하기 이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냥 일공사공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한 거예요. 뒤, 뒤에 거는 좀 어림 계산을 했죠.
그러면 영 점 이 퍼센트가 얼마냐라고 했을 때 바로 백사 이렇게 들어가서 위로 올리면 일일사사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지금 이게 뭐냐라고 하면 이 점 이 퍼센트를 이제 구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다가 써볼게요. 일일육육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는데 요 이 점 이 퍼센트가 되는 값을 구해보니까 일일사사예요. 그죠? 그런데 만약에 이 일일사사에서 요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 오십이죠? 오십이만 이렇게 더해본다면 얘는 일일구육이 되거든요. 즉 일일구육이 이 점 삼 퍼센트가 될 거예요. 이거 잘 이해되시나요? 원래 있던 숫자 오이공칠이의 이 점 이 퍼센트를 곱하는 것, 그리고 이 점 삼 퍼센트를 곱하는 것, 이거 두 개를 해본다라고 하면 이 점 이 퍼센트를 먼저 구해서 일일사사를 구해놓고 거기에서 다시 영 점 일 퍼센트인 오이만 이쪽에 더해버리면 일일구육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와요. 그래서 이 일일육육이 어느 쪽에 더 가깝냐를 생각해보면 이쪽은 이십이만큼 차이 나고 이쪽은 지금 삼십만큼 차이가 나니까 이쪽이 조금 더 가깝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점 이 퍼센트에 가까우니까 아, 이쪽이 답이구나 라고 하고 그냥 일 번, 이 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죠. 네, 요런 방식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어, 어림 계산으로 문제를 푸는 방식인 거죠. 음, 정확한 계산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계산으로 충분하게 빠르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어, 이걸 똑같이 계산해 본다면요. 이렇게 해볼까요? 네. 니은은 좀 더 쉬워요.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세요. 지금 요 뺄셈을 먼저 해볼게요. 자, 똑같이 갭을 구합니다. 갭을 구하면 지금 얼마가 빠지냐면 일단 여기서는 이제 덧셈이죠. 증가율을 구하는 거니까 일단 팔십삼을 먼저 더하면 음, 육오공공이 되고요. 거기에서 일이구 이렇게 더하면 네, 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지금 덧셈을 해보면 이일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됐나요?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간 지금 덧셈이 이일이다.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영 점 일 퍼센트라고 생각해 보면 일팔육이란 말이에요. 이게 영 점 일 퍼센트. 그쵸? 그러면 영 점 이 퍼센트면 얼마냐? 이거 곱하기 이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 곱하기 이, 영 점 이 퍼센트니까 지금 삼, 칠, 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어디 가깝냐? 이쪽이 훨씬 더 가깝죠. 그래서 아, 영 점 일이구나 라고 하고 얘를 찍는 거죠. 그래서 이 점 이에 영 점 일이니까 답은 일 번이구나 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푸는 방식이, 어, 이렇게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라고 할 때 저희가 이렇게 보기를 대입해서 문제를 푸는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요 문제를 푸는 방식이 좀 익숙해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문제를 풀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일 번으로 갭을 먼저 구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계산했던 것처럼 영 점, 아, 이 점 이죠. 이 점 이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를 구해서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를 확인한다. 그래서 이쪽에 더 가까우니까 이 점 이구나 이렇게 문제를 풀었고요. 또 여긴 더 쉬웠죠? 똑같이 첫 번째 갭을 구했는데 이게 영 점 일 퍼센트에 훨씬 더 가깝다라고 느껴지니까 바로 영 점 일을 구했다 라고 해서 답은 일 번을 구했다. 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어, 이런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라고 하는 얘가 어찌 보면 나눗셈 문제거든요. 이런 나눗셈 문제를 곱셈으로 변형해서 이제 대입인 거죠. 로 문제를 푸는 방식이었고요. 뭐 이렇게 보기가 나오지 않고 좀, 어, 약간 스프레드 되는 문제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렇게 대입해서 문제를 많이 풀거든요. 나중에 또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제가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laughs> 유튜브로 시작한 첫날인데요. 어, 이렇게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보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네, 또 갑자기 저희 고양이가 네, 죄송해요. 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 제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푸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도 좀 해드리고, 음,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이 아닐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아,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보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부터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